어, 여러분, 제가 신학대학원을 다닐 때 교수님들과 또 전도사님들이 종종 했던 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니까 전도사님들이 신학대학원에 와서 회심하기도 한다는 말입니다. 어, 보통은 하나님을 만나고 그래서 마음을 돌이키는 회심을 하고 그리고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신학대학원에 입학하는데 어떤 경우에는 신학대학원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어, 이 말은 사실이 그렇다는 말은 아니고 과장해서 하는 말이죠. 이미 하나님을 만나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열정으로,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신학대학원에 입학했지만 이 신학대학원에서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마치 내가 이곳에 와서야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난 것 같다고 생각되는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 역시 그랬고 또 많은 전도사님들이 그렇게 고백하곤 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이렇게 느끼는 일들이 있을까요? 그것은 신학대학원에서의 누리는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신학이라는 말이 우리나라 말에서는 학문이라 할 때 학자를 쓰지만 신학은 그 학문으로서 공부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신학이라는 말은 원래 하나님이라는 단어 테오스와 또 말하다라는 단어 로기아가 합쳐진 말인데, 그래서 헬라어에서는 테올로기아, 영어에서는 theology가 이렇게 된 것이죠. 하나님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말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 하나님을 말하는 그것이 신학이죠. 그래서 신학교에서 이 성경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자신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을 풍성히 누리고 또 경험하면서 또 그곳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서로 대화하고 토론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많이 많이 자라간 것이죠. 그래서 이곳에서 내가 마치 하나님을 만난 것 같다고 생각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동일합니다. 그러나 마치 우리가 커피를 마실 때 처음에는 그냥 커피 맛을 그냥 커피 맛으로만 알다가 이제 어느 순간 커피의 산미를 알게 되고 또 단맛을 알게 되고 또 과일 맛을 알게 되면 과일, 아, 커피를 아는 일에 더 풍성해지지 않습니까? 마치 그것처럼 하나님을 내가 그냥 하나님으로만 알다가 하나님에 대한 다양한 은혜들을 경험하면서부터 하나님이 너무 놀랍고 너무 위대하시고 너무 정말 찬양받기에 합당한 분이시다, 그렇게 느끼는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이런 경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다 신학교에 <laughs> 가면 참 좋겠지만은 그렇게는 안 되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지난 주일에 말씀의 회복에 대해서 생각해 봤잖아요. 말씀을 회복하고 기도를 회복하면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자신에 대해서 말하시는 그 신학을 경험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들도 신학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고백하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이런 놀라운 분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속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도 한번 보십시오. 그렇게 기도의 회복, 말씀의 회복을 했던 이 구약의 백성들이 칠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다 보니까 그들의 입술의 고백이 달라집니다. 먼저 오 절에 보시면 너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여기에서 송축하다라는 단어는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한다는 단어입니다. 특히나 이 단어의 원래 어원은 무릎이라는 단어인데, 무릎을 꿇어서 하나님의 높으심 앞에 경의를 표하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을 뜻하죠. 바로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다 같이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합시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러면서 오 절 끝에 보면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이 말은 한글 번역에서 보면 이 뜻이 조금 애매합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싶었는데 저도 이 히브리어에서 보면 주님의 이름이 얼마나 존귀하고 뛰어나신지, 주님의 이름이 얼마나 존귀하고 뛰어나신지 그 어떤 찬양으로도 주님의 이름을 충분히 높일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뛰어나신지. 우리의 말로도 우리의 마음으로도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존귀하심을 다 고백할 수 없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삶에 이런 경험들이, 고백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이 송축의 고백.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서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는 너무나 미약하며 반대로 하나님은 너무나 위대하시고 존귀하셔서 하나님을 송축하면서도 하나님 내 말이나 내 표현이나 내 삶이나 모든 것을 다해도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존귀하심을 표현할 수조차 없습니다. 지난 한 주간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니까 내가 이 예배 시간에 와서 찬양을 하고 고백은 하지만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느끼는 고백들, 그런 회복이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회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회복이죠. 우리가 말씀을 회복하고 회개를 회복하면 이제 이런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고백, 찬양, 송축 이런 것의 회복이 우리 속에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경배를, 송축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고백하면 좋을까? 오늘 말씀 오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어, 이제 이 백성들은 하나님을 송축합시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하나님을 송축해야 되는데 그 송축해야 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니까 영원부터 영원까지 영원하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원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이 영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 이 시간이라는 것에 제한을 받지 않으시고 시간을 초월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한을 받지 않고 초월하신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영원이라는 것은 단순히 시간을 길게 늘린 것, 우리가 어, 과거의 시간을 늘리고 미래의 시간을 늘려서 마치 우리가 뭐 예전에 옛날에 뭐 좋은 걸 먹으면 어, 영원히 영생불사하겠다고 어, 생각했던 그런 사람들처럼 인간이 그냥 길게 사는 그런 것을 영원이라 말하는 게 아니고, 영원은 과거도 현재고 지금도 현재며 미래도 현재인 일종의 이 시간의 차원을 초월하는 것이 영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이라는 신학자는 하나님은 우리처럼 과거와 미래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현재로 존재하는 분이시다. 또 바빙크라는 신학자는 하나님은 한순간에서 다른 한순간으로 이동하는 존재가 아니라 모든 시간 위에 있으며 모든 시간에 동일하게 역사하는 분이시다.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에 있어서 어떻습니까? 우리와는 전혀 존재적으로 비슷한 점이나 아니면 우리보다 조금 우월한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차원이 다른 분이시며 우리와는 본질적으로 다른 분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또 어떻게 살아가냐 하니까 굉장히 불안하며 살아가죠. 현재를 살아간다고는 말하지만 이 현재도 굉장히 뜨문뜨문하게 아주 제한적으로 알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안을 경험해요. 우리가 미래를 알 수 있고 현재를 알 수 있다면 우리의 삶에 큰 불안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불안할 거예요. 예전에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는 드라마에 보면 그 미래에 있었던 사람이 과거로 돌아가잖아요. 미래 일을 알아도 불안한 거예요. 왜냐하면 아는 것과 통제하는 것은 다르거든요. 우리는 삶을 통제하고 미래를 통제할 수도 없을 뿐더러 미래를 알 수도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과거를 통제하시며 현재를 통제하시고 미래를 통제하시죠. 그래서 이 하나님에게는 불안이라는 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평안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평안하신 분이세요. 불안이 없는 거예요.
시편 백이 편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는데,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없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돈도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산도 집도 그 가치가 언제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불안함 때문에 우리는 리스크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돈도 생각해 보세요. 매일매일 그 가치가 변합니다. 환율에 따라, 물가에 따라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의 가치가 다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변동성 때문에 우리는 리스크, 불안을 느끼며 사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리스크가 없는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세상의 그 어떤 송축이나 우리의 표현으로도 다 고백하지 못하는 그런 분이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 손을 높이고 경배하고 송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이 하나님의 이 초월성이 때로는 얼마나 경시되고 있는지를 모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의 두려움이 사라지고 있죠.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과 경외가 없습니다. 예배 속에서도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 하나만으로도 우리의 마음이 숙연해지고 겸손해지고 낮아지는 모습들이 사라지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런 분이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송축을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어떤 관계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것을 주고 안 주고를 떠나서 하나님이 그저 영원하신 하나님 그 자체만으로, 영원하시다는 그 자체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송축을 올려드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이 영원성은 우리가 이렇게만 생각하면 뭐 하나님이 송축의 대상, 경건의 대상이긴 한데, 경외의 대상이긴 한데 우리와 큰 관계가 없으니까 마음이 좀 그럴 것 같아요. 나와 관계가 없는 하나님을 우리가 언제까지 찬양하고 송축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성경에서는 이 하나님의 영원성을 설명하면서 우리와 관계없는 영원성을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영원성을 그냥 개념적으로, 그냥 추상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를 향한, 우리 하나님을 향한 우리 속에 송축과 경배는 생겨나게 할 수는 있겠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또한 두려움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두려움은 경외의 마음이라기보다 무서워하는 마음, 초월적인 존재 앞에서 느끼는 어떤 벌벌 떠는 마음, 그런 마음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초월하신 분으로만 생각하면 언젠가는 잊혀질 뿐 아니라 송축과 경배가 있더라도 그 속에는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이런 영원성을 어떻게 설명하냐 하니까 이사야 사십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조금 긴데요. 한 세 페이지 될 것 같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숨겨졌으며 네 송사는 내 하나님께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여러분, 이 말씀은 당시 불안한 삶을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자신의 탄식을 하나님 앞에 올리는 그런 내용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들은 하나님께서 나의 이 불안한 인생을 듣지 않으십니다. 신경 쓰고 있지 않습니다. 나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런 원망의 표현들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그런 사람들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했냐? 그러면서 영원하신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죠. 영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몰랐어? 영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듣지 못해봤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 영원하심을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하냐 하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설명하면서 그냥 그분은 초월하신 분이야. 우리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분이야. 그렇게 설명하는 게 아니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으며 또한 창조하시고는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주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그 영원하신 능력과 한없는 지혜와 명철을 가지고 우리와 같이 피곤한 사람들, 우리와 같이 무능한 사람들, 또 우리와 같이 이 세상의 여러 가지 변동성 속에서 불안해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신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찬양들은 하나님의 이 영원하심을 송축하면서 하나님을 무서움의 대상, 우리와는 관계없는 어떤 초월적인 대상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영원하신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고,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한번 볼까요? 그렇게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찬양했던 이 사람들이 바로 이어지는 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의 땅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또 다 보존하시오니. 여기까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또 다 보존하고 계시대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을 창조하시고 여러분들을 지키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영원하심으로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고 계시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도 살다 보면 조금 전에 이사야 사십 장에 나온 것과 같이 하나님을 그렇게 원망할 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왜 내 삶을 돌아보지 않고 계십니까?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바로 우리에게 그런 의문이 생길 때 하나님의 어떤 모습을 붙잡아야 된다고 하냐니까 하나님의 영원하심, 영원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 영원하지 못한 세상의 모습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불안을 겪고 사는지 모릅니다. 이 지금 이 연말에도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이 불안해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얼마나 걱정이 있나요? 이번 연말은 어떻게 될까? 또 내 미래는 어떻게 될까? 이런 걱정들이 우리에게 늘 찾아오잖아요. 우리는 이런 세상 속에서 누구를 의지하고 신뢰해야 되냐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 이 세상의 유한한 존재, 시간적인 존재, 가변적인 존재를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거기에는 평안이 없는 거예요. 평안이 없을 뿐 아니라 우리에게 평안을 줄 수 없습니다. 없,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데 그게 거기에 무슨 평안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평안의 하나님이세요. 왜냐하면 영원하십니다. 사라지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 영원하심으로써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여러분들의 피곤함과 무능함과 불안함 속에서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세요. 조금 전에 봤던 이사야 사십 장은 이렇게 마치고 있는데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의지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앙망하십시오. 이 세상의 유한한 것들, 없어질 것에 소망을 두지 마시고 없어지지 아니하고 쇠하지 않는 하나님과 그 영원한 나라를 의지하십시오. 그 속에 평안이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없어지는 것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변동이 생기는 곳에는 평안이 없는 거예요. 리스크만 있습니다. 오직 영원한 것에만 평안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한 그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위로가 되게 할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그 영원하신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그것이 일시적인 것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어떤 때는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어떤 때는 내가 부족하다고 나를 또 떠나시는 그런 변동성이신 하나님이라면 어떨까요? 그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영원하시다는 것은 이렇게 영원하신 능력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는 걸 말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조금 전에 하나님의 영원성을 생각하면서 시간에 제한을 받지 않고 영향을 받지 않으신다 했잖아요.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습에 영향을 받지 않으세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니까 하나님께서 가지셨던 그 뜻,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세우셨던 그 뜻이 세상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 속에 영향을 받거나 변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하나님의 뜻을 또한 어떻게 설명하냐 하니까 에베소서 일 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뜻이래요. 이 영원하신 뜻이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뜻이래요. 그래서 이 영원하신 뜻이 우리의 연약함이나 우리의 죄악이나 세상의 어떤 악함에 영향을 받지 않으십니다. 이 뜻을 영원토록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갑자기 나에게 막 화를 내셨다가 나를 막 떠나셨다가 내가 좀 잘못했다고 연약하다고 나를 버리시거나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하나님의 영원하심, 창조와 보존, 그것을 찬양했다가 바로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칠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리고 팔 절에 보시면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런 약속을 주셨는데 팔 절 끝에 보면 그 말씀대로 이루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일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위기가 있었는지 모릅니다. 아브라함의 연약함이 있었고요. 구약의 백성들의 실수와 죄악과 하나님을 떠나고 원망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부족함 때문에 아브라함을 향한 그의 뜻을 돌이키지 않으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고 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연약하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영원한 분으로서 우리를 향한 그 뜻을 영원히 지켜가시는 그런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위대합니다. 놀랍습니다. 나의 연약함 속에서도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오니 하나님 너무 놀라운 분이십니다.
그렇게 경배와 송축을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그런 분이세요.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으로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영원한 능력과 무한한 지혜와 명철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가변적이고 제한적이고 일시적인 것 때문에 원망하고 탄식하는 우리가 아니라, 또 이번 한 주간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것을 의지하며 사느라 변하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나님 속에 있는 그 평안함, 그 평안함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 입술에, 입술에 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경배가 회복되는 그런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그런 고백을 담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 이런 경배와 찬양이 회복되게 해주십시오. 나의 입술에 원망과 불평이 있다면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이 세상에 일시적이고 제한적인 것들을 의지하고 살았다면 하나님, 제가 영원하신 하나님을 앙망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내 삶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풍파와 폭풍 속에서도 영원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잔잔한 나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